원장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입니다. 제가 쇄골뼈가 아프고 튀어나와 있어요. 그리고 좌측 심장 부분도 가끔 답답할 때가 있고 두근거릴 때도 있습니다. 제가 심장이 안 좋은 건가요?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예, 요거는 이제 잘 들어주셔야 되는데요.
네.
그 쇄골 미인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여성분들이 이제 쇄골 여기 예.
물이 고이면 네, 정말 미인이라고 얘기하죠.
예. 근데 그렇게 쇄골이 나오신 분들 중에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쇄골이 미인인 분들이 <laughs> 많아요.
예.
거기가 왜 그러냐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것은 심장 쪽에서 류마티스 열이 생겨서 이렇게 올라오죠.
예. 네.
쇄골 쪽으로.
네, 그렇죠.
예.
타고 올라오겠죠?
쇄골 밑에 심장이 있잖아요.
네.
왼쪽 쇄골 밑에.
그렇죠.
그럼 심장에 어떤 부담이 걸리고 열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면은 그게 약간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은 여기 쇄골이요.
위쪽으로. 아. 네.
볼록 튀어나와요.
더 튀어나오게 되는군요.
예, 더 튀어나와요. 예.
오.
그래서 한쪽만 더 튀어나온 분도 있고요. 양쪽 다 튀어나온 분 있고, 그리고 거길 만져보면은 멀컹멀컹하게 찌그덕거리는 게 잡혀요. 그 쇄골에. 물론 이제 건강하시니까 안 잡히시는데 류마티스 관절염 여성분들 중에서 남성분들도 마찬가지고 만져보면은 여기 이렇게 찌그덕찌그덕 걸려요.
아, 그렇군요. 만져보시면, 아.
왜냐하면 류마티스 관절염 손가락에 왔을 때처럼 관절 만지면 찌그덕찌그덕 걸린 것처럼 쇄골도 아프고 튀어나와 있고 거기를 눌러보면 아파요, 일단.
네. 네.
그리고 눈 이렇게 문질러보면 찌그덕찌그덕 거려요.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분 지금 좌측 심장 부분도 아프다 그랬잖아요.
네.
답답할 때 있고 두근거릴 때 있고. 심장이 안 좋은 건가요? 심장에 열이 있는 거고 염증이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안 좋으신 거네요.
이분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으면서 심장 쪽이 안 좋은 거예요.
네.
그러면서 쇄골 쪽으로 반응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 쇄골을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하실 때 초기나 어떻게 내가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하실 때 쇄골을 진단하는 게 또 하나의 진단 방법이에요. 근데 특징은 여기가 아프신 분들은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아.
왜냐하면 심장이라서.
아.
내부 장기니까 손가락만 아픈 분보다 여기 쇄골이 아픈 분들은 치료 기간이 오래 걸려요. 속에서 올라온 염증이라.
그렇겠네요.
예.
그렇군요.